테라리아 시즌2. 여기가 아직 Corruption인지 네, Crimson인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테라리아 시즌2 오늘부터 시작하도록 합시다. 캐릭터는 뭐 대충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비명소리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죠? 캐릭터 이름은 기무낙지로 하겠습니다. Z. 세계 크기는 보통으로 전문가 모드 갑시다. 아하, 반갑습니다. 머리도 풍성하니 좋구만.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번에 저를 안내해줄 이분은 루크군요. 루크. 아저씨, 스타워즈의 루크 스카이워커 알아요? 모르시나? 아, 또 한때 저희의 곁을 지켜주었던 브래들리 아저씨가 생각이 나는군요. 이 아저씨 뭐라는 거야? 이 섬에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줘야 할 사람이 있어. 잠시만, 그건 나잖아. 이제 알았어요? 밥값을 해야지 아저씨. 뭐 아저씨보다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훨씬 똑똑하시더라고요. 네. 저기도 슬라임 한 마리 온다. 그러고 보니까 전문가 모드인데 슬라임도 좀 다르나? 맞으면 아프려나? 일단 뭐 이런 애한테 맞을 일이 없으니까. 사실 너무 오랜만에 테라리아라서 네, 하는 법을 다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전문가 모드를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물로드 목다리 잡았을 때 바로 전문가 모드를 했어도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원래 이렇게 해야 게임이 더 재밌는 법이죠. 얼마나 또 많은 고생을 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뒤에 슬라임이 슬금슬금 오는데요. 슬금슬금 와서 슬라임인가? 이 녀석들. 에짜 에짜. 오, 잘 피하는데? 광석. 이거 무슨 광석이지? 아, 납이네요. 1회차 플레이할 때는 제가 납을 거의 못 봤는데 여기는 또 납이 등장하는 월드인가 봅니다. 아저씨, 루크 아저씨 일 좀 하세요. 저 슬라임이 자꾸 오잖아. 왜 <laughs> 맞추지도 못하면서 뒷걸음질을 쳐? 우선 뒷배경부터 차근차근 만들어주고. 아, 나이스 샷. 이제야 밥값을 좀 하네, 저 아저씨. 똑똑, 누구세요? 아, 첫날 밤부터 손님이 많이 오는군요. 예끼! 나가라 이 녀석아. 아, 이 게임 어떻게 하더라? 하면서 기억을 더듬고 있는 사이에 벌써 하루가 지나고 있네요. 여기 달 지나가네요, 달. 원래 이런 게 있었나? 표지판도 하나 달아줍시다. 기무낙지 and 루크 하우스. 자, 비가 오는데도 우리 루크 아저씨는 저희 신혼집을 지키기 위해서 신혼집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군요. 힘내세요. 간바떼. 자, 밤하늘의 눈깔도 좀 잡아주고.
아이고 아이고. 오! 데미지 41이야. 와. 밤이 꽤나 긴데 여기서 이렇게 시간 낭비하고 있을 게 아니라 뭐 지하라도 내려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맞다. 침대는 근데 만들어 놓고 와야 되지 않나? 침대 뭐 상관없으려나요? 네, 어차피 스폰 포인트에 집을 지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오, 깊다. 아니 무슨 또 사막에 이렇게 물이 고여있냐? 불편하게 시리. 항아리 많네요. 항아리. 항아리 파밍, 항아리 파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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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뚜시야 뚜시야. 야 절로가. 내 상자야. 뚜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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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야. 오케이. 상자 안에는 오, 창, 납주괴, 밧줄, 표창, 쓸만한 거 꽤 들었네요. 귀환의 물약도 있고요. 아, 마침 슬라임이 왔습니다. 창으로 한번 상대를 해보죠. 뚜따. 두 대씩 때리네. Come on. 오케이. 이번 월드는 Corruption이 아니라 Crimson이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Crimson을 안 해봤잖아요. 광석, 납광석. 일단 뭐 이거라도 많이 캐갑시다. <laughs> 상자. 상자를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올빼미, 회복 물약, 표창, 밧줄, 수류탄, 형광봉. 형광봉 좋아요. 아따, 나무 곡괭이 답답하네. 빨리 정글이나 뭐 이런 데를 찾아가지고 상자 파밍을 좀 해야 초반을 좀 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와, 슬라임 데미지 31. 와, <laughs> 이런 애한테 맞을 일이 없으니까. 야, 이거 하드 모드인 게 갑자기 체감되네. 아, 비가 그치긴 했는데 이거 뭐 몬스터들이 때로 와가지고 전진하기가 힘드네요. 그래도 초반에 창 하나 얻어가지고 되게 <laughs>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This is Sparta. 이 녀석들. 자, 이제 약간 느낌이 정글 느낌인데? 좋았어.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보자. 아, 지금 물 위에 정글 박쥐가 막, 오오오오 오오오 쟤한테 걸리면은 훅 갈 것 같은데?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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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됐다. 아, 위험했구만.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지? <laughs> 아, 땅 밑으로 가야겠다. 그래, 땅 밑으로 가자. 와, 박쥐 덫이다. 와. <laughs> 뭐 깊이 측정기라는 게 한 개 나왔네요. 일단 자, 언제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식물 섬유 안내서, 오! 저런 게 있어가지고 덩굴을 때리면 밧줄이 나옵니다. 일단 박쥐 처리하고. 데미지 한 방에, 와, 피30 남았네. 저기 왼쪽에 통로가 하나 보입니다. 정글 지하로 내려가는 통로. 좋았어. 조금만 더 파자. 어째. 형광봉 하나 던져주고. 아, 밧줄 꿀이구만. 아, 박쥐 있네. 박쥐 하나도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눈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낙사라니!
<laughs> 아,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죽나요? 네. <laughs> 밧줄을 만들어 놓고 거기 매달려야 되는데 미끄러졌습니다. 자, 잠시 다녀온 수확으로는 네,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만 식물 섬유 안내서라는 거 하나 얻었고요. 이제 덩굴로부터 덩굴 밧줄이 나오는 거, 그리고 깊이 측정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비는 언제 먹었지? 우비를 하나 먹었네요. 우이, 납, 모루. 좋았어. 모루 나왔다. 인테리어용으로 병 안에 든 별 하나 만들어주고요. 요거 이쁘죠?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지금 만들 게 없어 보이네요. 고글이다. 고글이나 하나 만들어서 끼고. 아, 이거 제가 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없나 했더니 돌을 전혀 안 캐왔군요. 아저씨 위에서 보지만 말고 좀 도와주세요. 아, 밥값 안 하시네. 하긴 생각해보니까 내가 밥을 준 적은 없구나. <laughs> 숙박비라도 내야죠. 숙박비라도. 그나저나 룩이 정말 괴상하네요. 뭐 이상한 연구하는 박사 같은 느낌이에요. 자, 이제 화로랑 모루가 나왔습니다. 이제 뭔가 좀 더 만들 수 있겠지. 변기. 네. <laughs> 변기 필요하죠. 아, 무거운 작업대 나왔네요. 이게 뭐 다른 게 있었나? 만들어 봅시다. 여기다 설치하고 모루를 오른쪽으로. 무기는 납검 하나만 만들어 줍시다. 납검. 그리고 이쪽에는 상자를 놓을 거예요. 상자. 자, 성능 테스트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좋구만. 잘 죽네. 아까 정글 거의 뭐 탐험도 못했으니까 한번 더 갔다 옵시다. 좀 난감한데요. 뭐가 많이 오는데. 아, 이제 이까지 오는 것도 힘드네. 그죠? 자, 여기서 모닥불 하나 피워놓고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광석은 사실 뭐 별 쓸모 없어 보이는데, 네, 아쉬운 마음에 일단 <laughs> 챙겨는 둡시다. 이거 뭐 박쥐한테 한 대 맞으면 40씩 깎이니까 뭐, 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런 이런 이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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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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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아, 위험했다. 다행히 눈앞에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가. 좋았어. 저기서 괜찮은 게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모닥불로 피 좀 채우고. 아, 좋아. 완벽하다. 이 상자는 내 거다. 오? 마법의 거울? 이거 어디다 쓰는 거더라? 그리고 석상, 텅스텐 주개. 좋았어. 아가미 물약, 귀환의 물약, 은화. 아, 무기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일단 득템은 했고요. 자, 이번에는 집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직 corruption인지 네, crimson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기 상자 하나 보이고, 여기 나무 되게 크네. 이거 나무 가져가야지. 납주개, 수류탄, 단검, 물약. 오케이.
여기도 상자. 귀환의 물약 많이 나오네요. 또 상자. 성급한 레이더 좋습니다. 그 외에 기타 등등. 올빼미 물약 하나 먹어주고요. 이거는 바로 장착해야겠다. 성급한 레이더. 아, 이거 오른쪽 길은 지형이 꽤나 험합니다. 이제서야 사막이 나왔구만. 뭐야, 이 사막이 이게 다야? 바로 눈이 내리는 지형으로 바뀌었는데요? 희한하네. 아, 이런. 크림슨이 아니라 코럽션이네. 아, 왜 또 코럽션인 거야? 크림슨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월드를 새로 만들까? 아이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환영한다고요? 맵을 새로 만들어야 될까요? 아, 이번엔 크림슨으로 해봅시다. 네, 코럽션 해봤으니까 크림슨을 아직까지 못 체험해본 건 너무하잖아. 보통 크기로 전문가. 제발 please. 크림슨. 크림슨 이건데? 요거겠죠? 네. 아, 생각해보니까 모루랑 이런 거 다 떼서 챙겨올걸. 인벤토리는 그대로인데 맞죠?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저씨는 이름이 할리네요. 할리. 할리인데 예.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자, 우선 여기가 크림슨인지 코럽션인지 먼저 보고 옵시다. 네, 이번엔 먼저 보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바로 오른쪽에 눈 오는 지형. 제발 이번에는 크림슨이어라. 아니, 왜 지형이 또 복잡해져? 이거는 주석이네요, 여기도. 자, 사막을 지나서, 아, 어우, 뭐야 이거 무섭게 시리. 건너자, 건너자. 저 오른쪽에 저거 미니베베 던전 아니야? 던전으로 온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안돼, 빠졌당. 주인님께서는 해가 있는 낮에는 밖으로 나오실 수 없다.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아요. 아, 이건 뭐야? 모래폭풍도 불어요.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제가 어디서부터 왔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건너왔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네요. 생각보다 많이 안 왔네. <laughs> 아, 가는 길에 상자는 챙겨주고요. 상자는 뭐야, 고블린? 고블린 정찰병? 야, 죽기 싫으면 돌아가라. 쟤 잡으면 안 됐던 건가? 몰라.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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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아, 이거 뭐야? 느린 취관. 쓰레기 같은 게 나왔네요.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들고는 가봅시다. 아, 이거 어느덧 밤이 됐습니다. <laughs> 야, 이거 알아내고 돌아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눈깔이 오고 난리 났습니다 벌써. 뭐야?
바다 아니야, 바다. <laughs> 아, 맵 끝까지 온 것 같은데요? 아니, 중간 크기의 맵을 끝까지 와버렸어? 잠깐만, 이건 뭐지? 여기 왜 이렇게 밝혀져 있죠? 여기 던전도 아닌데? 크림슨 제단! 여러분, 여기 크림슨이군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여기다가 거처를 차리면 되죠. 크림슨인 걸 확인했으니까. 아이씨, 잘해봅시다. 할리씨.